경기장을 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 전해드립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고요. 오늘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아스날과 토트넘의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슈팅 가야죠! 어, 수비가 이걸 막아내네요. 박스 중앙! 아, 아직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골문을 지켜냅니다. 메디슨. 아, 공간이 생기면 이렇게 때려봐야죠. 하지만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유리엔 팀버, 외데고르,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아스날 턴오버예요. 메디슨. 확실히 책임지네요. 아, 좋습니다. 해결해야죠. 골키퍼 위치 선정 판단 빠릅니다. 자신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외데고르 걷어냈죠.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토마스 파티, 레안드로 트로사르가 공잡습니다. 벤탄쿠르의 볼터치입니다. 스펜스, 메디슨, 측면에서 중앙으로 이거죠. 슈팅! 나왔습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공 잡습니다. 아, 요거는 아쉽네요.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아하, 박스 안에서는 언제든 볼이 올 수 있거든요. 라인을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아스날 측면 파고드는데요. 기회인데요. 과감한 시도 약간 벗어났네요. 아깝습니다.
자, 공격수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완벽한 패스인데요. 결정적인 기회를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자, 퇴장과 맞바꾸게 될 수도 있습니다. 휘슬이 불리는 순간 퇴장을 예상한 것 같네요. 오늘 경기 예상치 못한 승부처가 생깁니다.
네, 어, 완벽한 득점 기회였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경기 운영에는 커다란 변화가 발생할 거예요.
tottenham hotspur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조로리치! 아, 실점 위기를 넘기는 골키퍼인데요. 벤탄쿠르. 공 잃었어요. 유리엔 팀버. 마르틴 외데고르. 패스가 아쉽네요. 히샬리송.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어, 수비들이 다 내려오지 못했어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사카. 사카 공을 빼앗깁니다. 메디스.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제꼈습니다. 제꼈습니다. 열렸죠? 아, 든든하게 골키퍼가 지켜내네요. 찬스입니다. 직접 슈팅! 수비에게 막히고 맙니다. 네, 주심이 tottenham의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아, 잡아냈어요, 골키퍼! 외데고르. 태클로 막아냅니다.
사카 안쪽으로 접근합니다. 안전하게 클리어링 해줘야죠. 여기서는 사실 안전 제일입니다. 네, tottenham 볼을 빼앗깁니다. tottenham 어드밴티지. 로드리고 벤탄쿠르, 손흥민. 볼 돌리면서 템포를 조절합니다. 히샬리송, 골키퍼 위기를 직접 해결합니다.
아, 기록을 보니까 tottenham이 분명 움직임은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좀처럼 골이 안 나오고 있네요. 자, 있어요.
아, 쉬운 기회를 놓치고 마네요. 어이없습니다.
네. 아, 오늘 경기 앞서갈 수 있는 찬스였는데 공을 제대로 맞추지도 못했네요.
주심이 경고를 주네요.
네, 앞선 장면은 경고가 주어질 만한 장면이었죠.
찬스입니다. 찬스입니다. 사카, 아스날에게 막았어요. 막았어요. 골키퍼. 아스날, 자, 코너킥이 주어졌습니다. 지금 만약에 득점한다면 경기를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골문 가깝습니다. 차단합니다. 아, 이 슈팅 골문으로 그대로 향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잠시 휴식. 이제 후반전입니다. 영 대 영의 균형이 후반전에는 깨지게 될지 또 한번 사십오 분 동안 싸워보겠습니다. 부카요 사카, 벤탄쿠르, 제드 스펜스, 제임스 매디슨. 자, 눈앞을 봐야죠. 자, 히샬리송, 골키퍼 막아냅니다. 주심이 잊지 않고 카드를 꺼냅니다.
네, 아까 그냥 어드밴티지로 넘어갔던 장면으로 보이는데요.
동료 선수를 이용합니다. 넘깁니다. 골키퍼 양손으로 잡아냅니다. 아, 좋습니다. 막혔습니다. 계속된 득점 찬스. 골키퍼의, 키퍼의 슈퍼세이브, 그리고 골대도 도왔습니다. 아, 골문까지 멀지 않은데요. 히샬리송입니다. 아, 수비가 그대로 차단합니다. 아, 어려운 동작으로 득점 노려봤는데요. 크게 벗어납니다.
어, 유연했네요. 볼을 잡지 않고 그대로 발리를 시도했는데, 아, 근데 골문과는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
좋아요. tottenham 공 잡습니다. 히샬리송입니다. 제드 스펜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자, 여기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야겠죠? 자, 수비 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골! 환상적인 멀리골입니다. 아, 클래스를 보여주네요.
자, 수비를 붕괴시키는 환상적인 장면이었고요. 바로 수비가 압박에 붙었는데 마지막 슈팅을 막을 수는 없었죠. 자, 이제 벤치 분위기도 바뀌는 것 같은데요. 어, 감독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Goal for Arsenal, number forty-one, Declan Rice.
자, tottenham hotspur 지금의 실점을 만회할 수 있을지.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대로 전진. 크로스 박스 안쪽으로. 아, 골키퍼 안정적으로 잡아냈어요. 멋진 스루 패스.
Reminder, tickets for the next game are available for sale after today's game.
가면 됩니다. 위기를 모면합니다. 클리어링을 잘했습니다. 데클런 라이스. 히샬리송입니다. 자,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Substitution for Tottenham Hotspur, coming off the pitch, number nine, Richarlison, to be replaced by number nineteen, Dominic Solanke.
tottenham이 선수를 교체합니다. 화이트. 패스의 질이 좋지 못했습니다. 자, 동료들이 옆에 있습니다. 철벽 수비네요. 이제는 돌아와서 막아야 하는 상황. 위험합니다. 앞으로 밀어내죠. 안전하게 볼 처리.
아, 방금은 tottenham이 좋은 장면을 만들었는데요. 상대 골키퍼가 동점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자, 기록이 나오고 있는데요. tottenham이 기회는 충분히 만들고 있는데 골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끌려가고 있죠.
네, 계속해서 두드린다면 충분히 골을 노려볼 수 있겠죠. 위기를 벗어납니다. 철벽이네요.
제드 스펜스, 메디슨 올라갑니다. 기가 막힌 수비인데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올라갑니다. 아, 침착하게 잘 걷어냈습니다. 그대로 골문으로 달려갑니다. 돌파합니다. 추가골입니다. 추가골! 아, 이제 두 골을 앞서 나갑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가 나오는데요. 정말 깔끔한 역습이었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 마무리가 환상적이었습니다. 골키퍼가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Goal for Arsenal, number nineteen, Leandro Trossard.
이 대 영으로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쿨루셉스키, 메디슨, 도미닉 솔랑키, 제임스 메디슨. 공만 잘 건드렸습니다. 아, 집중력 좋은데요. 토마스 파티. 자, 빠르게 올라가야죠. 역습 기회가 열렸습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선택해야죠. 득점합니다. 아, 경기 막바지에 그야말로 쐐기를 또 박습니다.
자, 이 스루 패스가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Goal for Arsenal, number nineteen, Leandro Trossard.
한 발 더 달아나는군요. 이제 잡기는 좀 쉽지 않겠는데요. 도미닉 솔랑키. 볼 잡는 도미닉 솔랑키. 아, 좋은 패스예요. 아, 이렇게 안전하게 클리어링을 해줘야죠. 여기서는 사실 안전 제일입니다.
엄청난 경기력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아스날입니다. 지칠 줄 모르는 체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압도하고 있어요.
네, 오늘 경기를 좀 완전히 지배하고 있죠. 단단한 수비나 과감한 공격까지 상대보다는 확실히 차이가 좀 보였고요. 야, 뭐 정말 오늘은 모든 과정에 다 완벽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공간으로 떨궜습니다. 트로사르. 골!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드디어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야, 정확한 무빙 패스로 시작된 아주 멋진 플레이였고요. 그리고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에서 강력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었습니다.
Goal for Arsenal, number nineteen, Leandro Trossard.
네, 전후반 구십 분이 모두 지났습니다. 아스날의 승리로 오늘 경기 끝납니다.
네, 정말 대단한 경기력이었죠. 어, 그야말로 뭐 최고 수준의 축구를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모든 공간에서 다 완벽에 가까운 플레이가 나왔어요. 오늘 경기를 쉽게 가져갑니다.